안녕하세요. 헤모필리아TV에서 한 주간의 뉴스를 종합해 전해드리는 아이러브헤모의 김도영입니다. 지난 WFH 가상총회에서는 한국 혈우 환우들의 활동 역시 상당히 돋보였습니다. 우리 환우들의 초록이 총회 포스터로 2건이나 선정돼 첫 도전에 온라인 게재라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첫 번째 포스터는 청년 혈우 환우의 리더십 교육에 관한 포스터입니다. 한국코헴 청년회의 이강욱 청년회장과 손한호, 김찬송 회원이 그 주인공인데요. 청년 워크숍, 레드타이 챌린지를 포함한 청년회의 다양한 활동을 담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포스터는 국내 혈우사회 구성원의 이야기를 다양하게 담아낸 인터뷰집의 집필 과정을 담은 내용의 포스터입니다. 헤모필리아 라이프와 한국 코헴회가 공동으로 발행한 인터뷰집의 집필 과정을 담은 이 포스터의 초록은 국제 혈우병 전문 학술지인 헤모필리아 지에도 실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내 혈우사회에서도 잘 알려지신 분이죠. 전현희 신임 국민권익위원장 관련 소식입니다. 변호사 시절 혈우 환자 HIV 집단 감염 소송을 맡아 11년 만에 환자들의 권리를 찾아준 혈우병 여전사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20대 국회의원 활동을 마감하고 국민권익위 수장을 맡게 되었는데요. 지난 6월 29일 취임식에서 전 위원장은 뼈를 깎는 듯한 반부패 개혁 노력과 적극적인 의지를 가져야 한다고 밝혀 굳은 개혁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국민 권익을 위해 활약할 전현희 위원장의 활동이 기대되는데요. 전 위원장이 혈우 가족들과의 만남도 기대하고 있다고 밝혀 조만간 혈우사회 구성원들과의 면담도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한국혈우재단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 6월 23일 한국혈우재단 서울의원에서는 혈우병 관절수술의 세계적 대가이시죠. 유명철 교수님을 모시고 정형외과 진료를 실시했습니다. 매달 열리는 정형외과 진료 외에도 5월부터 시작한 비뇨기과 협진도 매달 진행되고 있으니 진료를 받고자 하는 환우분은 한국혈우재단 서울의원으로 진료 예약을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7월 중순 개최되는 세계혈전지혈학회 ISTH 2020 총회가 온라인으로 개최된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당초 올해 계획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7월 12일부터 14일까지 온라인으로 3일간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ISTH 2020에서는 혈우병을 포함한 다양한 혈액질환을 주제로 100여 개의 세션이 열리는데요. 혈우병에 관련된 세션이 13개, 포스터로 발표되는 연구 초록이 383개에 이르는 대규모 학술 대회입니다.
지난 세계 혈우연맹 가상총회와 마찬가지로 혈우병과 관련된 주제는 유전자 치료와 논팩터 치료법에 대한 내용들이 그 주를 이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희귀질환연구소 RDR&D에서는 건강보조식품과 헬스케어 용품 전문 쇼핑몰을 오픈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RDR&D 하석찬 소장은 거북이와 두루미라는 이름으로 쇼핑몰을 오픈하고 환우들과 가족들의 건강에 필요한 엄선된 물품들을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RDR&D는 수익금의 절반을 희귀질환 환우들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으로 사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아이러브헤모의 김도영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새롭고 참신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혈우병 치료제 이번 처방 주기가 7월 13일까지인 거 아시죠? 아직 약 안 타신 분들은 처방 꼭 받으세요. 이미 타신 분들은 추가 처방 받으시고요. 마지막으로 아이러브헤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